대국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몇 단이야? 육 단, 육 단? 뭐 차분하게 날일자 걸침에 날일자 뻗기로 받아주기. 자, 도망가줘야지. 그러면 밀어주고. 그거 머리 때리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젖히면 그 단수 한 방 아프지 않아? 그 다음에 끊기면 안 되니까 그거 끊어서 밀어. 그냥 단수 쳐? 빵 따내면 주면 안 좋은데? 늘어? 늘어서 싸우기. 좋아, 초반부터 한번 싸워보자. 누가 더 불리한가 한번 해보자. 뻗어서 도망가기. 아, 그걸 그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쭉 내려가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잡을 것 같은데, 이거 한 점 잡힌 것 같은데, 내려가도 별거 없을 것 같은데? 빠지면 또, 또 빠지지 나도. 그거 끊으면 뭐 있는데? 축이 돼, 뭐가 돼? 축 대? 장문대? 이게 지금 급한데? 여기가 죽었는데? 그렇게 해서 이거 빠져야 되지? 이렇게 빠졌어. 그거 들여다봤어요. 단수치고 하나 둘 셋 세수고, 이건 축장문 안 되고, 이건 안 죽고, 어, 이거 빠지면 둘 셋 넷 다섯 개. 오케이.
엄청 유리해졌습니다. 제가 초반부터 내가 그냥 이긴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후. 이거 미는 거부터 해야 돼? 뭐부터 해야 돼? 이거 밀어? 일단 밀어서 수를 늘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로 늘어났어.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고. 그게 뭔데? 이거 잡는다고? 뭔데? 이렇게 젖혀서 뭐 이거를 둘러싸는 방법도 있어? 여기 단수 칠 거야? 이렇게 두고 막고. 이건 유가무가 아니야? 그러면? 늘어? 일단 늘어야지. 하나, 둘, 셋, 넷. 어? 아, 여기를 세력을 쌓은 거야? 우와. 우와, 이거 못 나가나요? 나가고 막으면 찔러서 단수, 단수 하면, 아, 이거 내가 질 수도 있겠네. 이거 잡히면 지는 거고. 찔러. 단수. 근데 이걸 이게 잡힐 것 같은데? 뭐 되냐? 잠깐만. 뭔데? 막으면. 우와. 나 죽었어? 찌르면 끊고, 뻗으면 막으면, 머리 때리면 맞고, 수치면 때려내고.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과연 내가 죽었나요?
내가 죽었나? 내가 죽었나봐. 끊고 밀고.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끊고 밀면. 그지? 밀면 밀고 나가야 되지. 일단 여기 하변은 살아있고. 야, 얘가 여기를 밀었으면은 내가 진 것 같은데. 수상전에서 내가 질 것 같은데. 일단 끼워? 아니지? <laughs> 찔러. 젖히면 유가무가? 유가무가 맞지? 이거 유가무가 맞지? 하, 잠깐만 있어봐. 유가무가 맞지? 형이 이긴 거 맞지? <laughs> 맞잖아. 이건 살면 되는 거고. 젖히면 내려 빠지고, 이어도 메꾸면 단수를 못 쳐요. 유가무가라서. 하, 잠깐만. 이것도 유가무가 맞지? 양유가무가. <laughs> 이건 뭐냐? 양유가무가? 아, 그럼 이제 이걸 둘러싸서 먹으시겠다? 그러면 안정을 취해드려야죠. 와, 이게 세력이 좋기는 한데 그렇게 어, 하여튼 살았어 이거는. 하, 자, 세력권 견제. 이제 세력 견제. 살기만 하면 돼. 죽지만 않으면 돼.
막어? 막어? 달려? 날일자 달리기. <clears throat> 근거 확보. 자, 잘못하면 이것도 죽어. 이거 죽어. 나 잡을 생각만 하지 말고 너 살릴 생각을 해. 하긴 근데 이거를 못 잡으면 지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그래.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젖히면 끊고. 아씨, 이거 일단은 이렇게 두고 두텁게 막아 놓은 다음에 여기 한 칸 뛰기가 있으니까. 어? 이거 줘야 돼? 막을 수가 없어 이거? 밀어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씨, 열집 줬네. 그래, 줘야 되네. 이거 들여다보고 완벽하게 살아놓고 딴 데 가면 되지 뭐. 이거 이제 이거 다섯 점 뭐 가치도 없는 건데 뭐. 좋아, 줘버리자. 음흠. 그래, 이거 내려서 끊어라. 음, 삼삼. 이쪽이 나을까? 이쪽? 이쪽? 아무데나 막자. 뭐가 어디가 좋은지 내가 어떻게 하냐. <laughs> 아마 육 단이 뭘 알겠어요. <laughs> 아, 그냥 메꿔. 딴 거 하지, 하려고 하지 말고. 기교 부리지 마. 그래. 아, 씨, 무섭잖아.
자, 슬슬 뛰어가 보자. 슬슬 압박 가보자. 자, 여기 그냥 세력만 견제하면 내가 이기는 것 같은데. 이 타이밍에 응수타진. <laughs> 나 어디서 봤어 이거. <laughs> 응수타진인 거 이거. 늘면 젖힐 수 없으니까 안 되지. 젖혀? 젖혀. 젖혀? 좋아, 젖혀. 이 단 젖힘. 단수쳐? 하고. <laughs> 응수타진 들어갔다가 좀 망했네요. <laughs> 끊어? 끊어. 어? 아닌데? 안 망했는데? 그래? 그 뭐야? 아, 빵 따냄을 주고 잡겠다? 그걸 빵 따냄을 주더라도 이렇게 단수치고 해갖고 꽉꽉꽉꽉 메워갖고 잡겠다. 어. 그러면 젖히면 요거 하나는 들여다보고 찌르면 이걸 다 줄 순 없지. 다 줘도 돼? 줘도 돼? 아씨, 이거 찔러둬야 돼? 여길 끊어야 돼? 여길 끊어? 밀어? 밀면, 메꾸면 단수 쳐봤자 소용이 없으니까 여길 끊어? 아, 이거 줘야 되겠네. 요거 먹고 여기 주고. 자, 어떻게 둘 건데? 여기 밀어야지. 미는 거밖에 없지. 따내는 수밖에 없고. 그러면 여기를 막어? 젖혀? 막어.
음, 세 점은 이제 가치를 다 했으니까. 들여다봐? 세 점 줘. 형세 판단 눌러보고. 내가 이십칠 점 오 집 유리한데 뭐. <laughs> 그럼 됐지 뭐. 아, 거길 갈라. 이렇게 두면 여기로 기대가지고 끊을 거야. 난 늘어주지. 이렇게 쭉 찔러 끊어. 이씨. 그거는 나중에 노리고. 그래, 내 예상을 빗나가지 않는구나. 이거 끊어보지 왜. <laughs> 아니, 그거 끊었어? <laughs> 그거 끊어서 뭐하게. 내가 이거, 이거 두면, 이거 두면 축이 안 되는데. 에휴, 튼튼하게 두자. 이십칠 점 오 집 유리하니까. <laughs> 아, 장문이야? 예? 뭐 장문 뭐 까짓 건 뭐. 아, 집을 파괴하러 들어오셨어요. 막아야 되는 거 맞지 이거? 안 막으면 안 되지? 음, 잠깐만, 이거 끊으면은 이거 위험한데? 이렇게 해서 여기 끊어서 이것도 먹게? 자, 끊으면 어떻게 둘 것인가요? 일단 끊겼어. 이거 살아야 돼. 안에서. 안에서 두 점 내고 살, 두 집 내고 살 수 있어 이거? 아, 여기를 방비를 해? 이게 다 죽은, 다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내가 여기 두면? 이렇게 두면? 이게 이 안에서 산다고?
초읽기에 들어갑니다.
아, 날일자는 건너붙이기? 건너붙여라? 우와. 한번 살아봐.
일단 잡아놓고 뭐 어떻게 살아? 그게 살 방법이 있어? 내, 내리면 밀면 단수 단수 허, 이렇게 두면 안 되지 이거. 내려 빠지면 찔러서 끊으니까 안 되고.
하나, 둘.
자, 끊었어? 단수. 늘어? 안 될 것 같은데? 못 살 것 같은데 이거? 살아? 여기 두고? 단수 치면 못 살지 않나? 단수 치면 여긴 옥집이 됐으니까 때리면 치중 가고 여기 밑에서 한 점을 한 집을 낼 수가 있어? 안 되지? 맞지? 아, 비구로 살았어. 우와. 아니지. 근데 여기가 채우고 들어가면 여기는 메꿔야 되니까 잡았지. 내가 잡았지. 이거는 일단 음 때려내고. 뭔데 그게? 살았나 그게? 살 거라 생각하나? <laughs> 빠져. 난 두 집 내고 살았어. 이거 잡았고 이건 두 집이 날 수가 없지 여기서. 뭔데 장난치기?
불계승하셨습니다.
오케이. <laughs>